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대 군사 기술의 정점이라 불리는 록히드 마틴 F 삼십오 라이트닝 이 전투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전투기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미국을 비롯한 여러 동맹국의 공군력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공중지배와 네트워크 전쟁의 중심에 선 미래형 전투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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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삼십오의 탄생 배경. 냉전이 끝나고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기존의 사 세대 전투기로는 더 이상 첨단 방공망을 뚫기 어렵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. 이에 따라 미국은 새로운 개념의 다목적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기로 했습니다. 바로 조인트 스트라이크 파이터 제이에프에스 프로그램의 산물로 등장한 것이 F 삼십오입니다. 이 기종은 기존 전투기들이 수행하던 공대공, 공대지, 정찰, 전자전 임무를 한대로 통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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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삼십오의 주요 특징. 일. 스텔스 성능. F 삼십오의 가장 큰 장점은 스텔스 능력입니다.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는 설계 덕분에 적의 방공망을 돌파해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. 레이더 반사 면적 알씨에스 이 극도로 낮아 사실상 보이지 않는 전투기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. 이. 첨단 센서 융합. F 삼십오는 단순히 전투기일 뿐만 아니라 하늘을 나는 첨단 데이터 허브입니다. 다양한 센서에서 수집한 정보를 통합해 파일럿에게 최적의 상황 인식을 제공합니다. 이 덕분에 조종사는 전투 현장에서 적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삼. 다기능 전투 능력. 공대공 전투는 물론 지상 공격, 전자전, 정찰 임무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내부 무장창을 활용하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한 최정밀 폭탄이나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외부 무장을 장착해 화력을 극대화할 수도 있습니다. 사. 첨단 헬멧 디스플레이. F 삼십오의 또 다른 특징은 파일럿 헬멧입니다. 이 헬멧은 단순한 보호 장구가 아니라 삼백육십 도 전방위 시야와 모든 정보를 통합해 보여주는 에이치유디 통합 시스템 역할을 합니다. 파일럿은 조종석 계기판이 아니라 헬멧 속 디스플레이를 통해 모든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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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삼십오의 세 가지 주요 모델. F 삼십오는 임무와 운용 환경에 따라 세 가지 주요 모델로 나뉩니다. F 삼십오 에이 공군형 모델로 일반 활주로에서 이착륙합니다. F 삼십오 비 해병대형 모델로 단거리 이륙과 수직 착륙 에스티오브이엘이 가능합니다. 항공모함이 아닌 소형 강습 상륙함에서도 운용할 수 있습니다. F 삼십오 씨 해군형 모델로 항공모함 이착륙을 위해 강화된 랜딩 기어와 더 큰 날개를 장착했습니다. 이처럼 다양한 모델 덕분에 미국뿐만 아니라 동맹국들도 자국 환경에 맞는 F 삼십오를 선택해 도입할 수 있습니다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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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삼십오 위 글로벌 영향력. 현재 F 삼십오는 미국, 영국, 이탈리아, 호주, 일본, 한국 등 여러 나라에서 운용되고 있습니다. 특히 대한민국 공군도 F 삼십오에이를 도입해 전력화함으로써 한반도의 공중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첨단 센서와 스텔스 능력을 갖춘 F 삼십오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한미 연합작전의 핵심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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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영과 논란. 물론 F 삼십오가 완벽하다는 것은 아닙니다. 높은 가격, 유지보수 문제, 복잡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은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한계에도 불구하고 F 삼십오는 이미 전 세계 하늘에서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이는 그만큼 기술적 우위와 작전적 가치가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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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론. 록히드 마틴 F 삼십오 라이트닝 이는 단순히 강력한 전투기가 아니라 이십일 세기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꾼 무기체계입니다.